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예수님 닮은 순종이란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이제 사순절 벌써 네 번째 주가 됐습니다. 그리고 3월이 이제 두 번째 주가 됐죠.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우리가 올해 초에 계획했던 대로 또 생각했던 대로 진행됐다면 정말 신앙이 절로 자라나 있을 거고, 또 우리가 말씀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누렸겠지만은 사실 그렇기는 쉽지가 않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따르는 것도 쉽지 않았고, 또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는 것이 고단하였다는 그 우리의 고백이 3월 초인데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사순절 기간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과 긴밀해지고 하나님께 더욱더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시대를 지나서 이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그러한 사무엘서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변화된 이유, 그리고 또 그 안에 섞여 있는 역사적인 사실들을 사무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특별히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죠. 그런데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를 것만 같았던 이 사울이 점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사울 왕을 내치십니다. 그리고 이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기름을 다윗에게 붓게 하여서 다음 왕으로서 세울 수 있도록 예비하게 하십니다. 특별히 이 사무엘상에서는 이 사울 왕이 자신의 권력을 놓지 않기 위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엄청나게 노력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러한 사울의 탐욕을 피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또 찾는 다윗의 모습을 대조시켜서 대비시켜서 이 하나님을 쫓지 않는 사람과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이 사무엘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서에 대한 내용을 좀 중심의 내용을 봤을 때 어떤 구절이 있냐면, 사무엘하 3장 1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사무엘서는 사울의 집, 다윗의 집으로 지칭되는 세력의 갈등인 것입니다. 그냥 이 두 왕의 집안의 세력의 그 싸움이 아니라 이것은 실상은 어떤 것이냐면 죄인의 삶을 살아가려는 인간 중심적인 사람의 삶과 그리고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신앙적인 사람의 갈등과 다툼, 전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울의 집은 어떤 집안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려고 하는 사람.
그리고 다윗의 집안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가고 싶은 열심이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열심을 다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것은 사무엘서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중요한 그런 말씀이 있다는 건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겠다라는 겁니다. 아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다윗은 점점 강하여져 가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려 하는 이들에게는 주어진 것이 약하여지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은 점점 강하여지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은 우리에게 속하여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사무엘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신다는 거죠. 특별하게 오늘 본문에서는 사울의 불순종을 통하여서 순종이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반대로 보여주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장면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가운데 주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을 때에 사울의 모습을 직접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사울의 입장을 생각해 봤을 때는 이렇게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내가 만약에 사울의 입장이면 어떡할까? 어느 정도는 이해할 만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습니다. 어떤 명령입니까? 아말렉을 끝까지 쳐서 진멸하라. 남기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사울은 전쟁을 일으켰고 아말렉을 쳤습니다. 그리고 상당 부분 진멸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의 행위 가운데는 아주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거의입니다. 거의 다 진멸했습니다. 모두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7절부터 9절을 함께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아멘. 지금 사울은 아말렉을 치라는 명령을 받고 실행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맨 처음에 가지고 살아갔죠. 출발은 했습니다. 그런데 치다 보니까 이것이 아까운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거 정말 좋아 보이고 정말로 좋게 생겼고 이거 진귀한 건데 이것까지도 진멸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되는 거죠. 그리고 협상의 카드가 필요했기 때문에 진멸하라는 것은 왕도 죽이라는 건데 말씀 보면 8절에 아각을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모든 좋은 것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어떤 게 생겼습니까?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합당하고 또 이것이 정말로 옳다라고 생각되는 그 부분까지만 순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준은 불합리해. 비이성적이야. 그리고 실상으로는 상식에 맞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행위들은 지극히 정상적이고 지극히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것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사울의 모습인데, 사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만약에 사울이었다 치면 말씀을 듣고 이 아각 왕의 궁에 쳐들어갔습니다. 그랬는데 정말로 주먹만한 다이아가 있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하지? 생각이 들겠죠. 정말로 진귀한 보물이 거기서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이것까지 다 불태워야 될까? 고민이 되겠죠. 그런데 이것은 사울이 볼 수 있고 인간적인 모습으로 볼 수 있는 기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어땠을까요? 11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말씀하시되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어느 부분까지 행했다가 아니라 아예 전체가 행하지 아니하였다. 전부를 뜻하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말로는 그가 나를 거역하였다라고 말씀할 수 있죠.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자신의 뜻과 하나님의 뜻에 부딪힘에 있어서 자신의 의지와 반하지 않으면 아, 이건 하나님께서 바르게 나에게 명령하신 거야 라고 하면서 순종합니다.
그런데 뭔가 나의 뜻과 다르다. 그러면 그는 당연하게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다른 기준을 세우라고 길을 열어주신 걸 거야. 뭔가 다른 생각을 하면서 자신의 기준을 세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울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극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구절이 있는데 우리 13절을 함께 읽어보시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아멘. 지금 자신이 한 일은 정당하고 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으니까 난 진멸하러 갔고, 싸우라고 했으니까 싸웠고, 그리고 일반 백성 다 죽였고, 그리고 나쁜 것들 다 치워버렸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습니다. 라고 자신에게 이야기합니다. 누구의 기준일까요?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기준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랑스러운 이 사울은 어떤 일까지 하냐면 갈멜에 자신의 전공에 대해서 나 아말렉을 진멸시켰어. 기념비까지 세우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사무엘이 이를 책망하니까 사울은 능글맞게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입니다 라고 주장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울이 죄를 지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셨다는 것이고 그에게 벌을 내리시고 내치셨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볼 때에 참으로 혹시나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고민을 해보고 또한 저의 모습이 아닐까 고민을 해봅니다. 저 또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명령하셨을 때에 정말 어떻게 하면 피해갈까 고민했을 때가 많이 있었거든요. 사실 목회가 너무나 싫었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에 저는 전공이 기계 쪽이었기 때문에 전 평범하게 좋은 회사를 가서 남들이 원하는 좋은 연봉을 받고 좋게 좋게 평범하게 집안을 일으키고 그렇게 살아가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3학년 때 갑자기 어머님을 아버님을 이제 기도원에 모셔다 드리려고 하는데 그 기도원에서 갑자기 저를 붙잡더니 형제님은 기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이게 무슨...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거기에 계신 목사님, 갑자기 다른 기도하시는 처음 보시는 분들도 기도하시다가 형제님은 목회를 하셔야 되는데 왜 도망 다니십니까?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항상 그런 자리를 피해 다녔었거든요. 얼마나 싫었으면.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서 저한테 명령하셨던 게, 그분들 통해서 명령하셨던 게 결단할 때까지 무기한 금식하라 였습니다. 그래서 무려 3일 동안 물만 마시고 금식하면서 기도하는데 와, 4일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알겠습니다. 제가 포기할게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것은 지금 목회의 길로 갈 것을 다짐하고 목회로 나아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단하고 지금 빨리 시작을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건데, 제가 어떤 결단을 내렸냐면, 하나님, 제가 대학교 3학년입니다. 이제 4학년 바로 올라가서 8학점만 들으면 끝나는데 웬만하면 졸업까지는 놔둬주시죠. 그래서 4학년 올라가서 16학점이군요. 8학점 8학점 듣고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을 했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명령하셨죠? 목회를 바로 해라. 근데 제가 갑자기 마음에 불현듯 드는 생각이, 하나님, 내가 세상도 경험 못했는데 어떻게 성도님들한테 세상에 대한 이야기 하겠습니까? 3년만 주시죠. 하고 또 뛰쳐나가는 겁니다. 회사에 들어가고 일을 하는데 와, 얼마나 힘든 회사에 들어갔는지 아침 8시에 출근해가지고 밤 11시에 퇴근하는 거예요. 못 견디고 또 선교단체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진짜 3년을 채웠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신했던 게 뭐였냐면은 제가 좀 공부하는 거에 익숙해가지고 바로 신학대학원에 붙을 줄 알았어요. 이게 웬걸입니까? 안 붙는 거예요. 저희 와이프가 지금 그때 연애하고 있던 그 당사자인데 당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안 되겠다. 잠시 떨어져 있자. <laughs> 그래가지고 결단하고 준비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 나름대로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보면서 이것이 저의 모습이 아닐까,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하나님께서는 기준을 이렇게 딱 두고 행하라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이거 정말 불합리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해서 이리저리 피해 다니는 그런 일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완전한 순종, 온전한 순종에 다다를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게 되죠. 하나님의 완전한 기준에서 보면은 우리는 죄인으로 바로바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함정들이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 또한 이런 고난들을 겪었습니다. 바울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나는 죄인이고 나는 계속해서 순종의 길 가는 게 힘듭니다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 또한 죄를 많이 졌거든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온전한 순종을 위하여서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은 나의 뜻에 온전하게 순종하라는 것이지 그냥 너의 생각대로 비틀어서 뭔가 꼬아서 아니면 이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해서 이것대로 저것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완전한 순종 할 수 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우리는 완전한 순종을 가질 수 있다라고 성경에서는 여러 군데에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 가운데 정말로 완전한 순종이 어렵다고 생각할 때에는 말씀이 증언하시는 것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완전한 순종은 참된 믿음을 전제로 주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을 때에는 순종할 수 있는 모든 기회와 또 순종할 수 있는 모든 능력과 모든 방법을 예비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민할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탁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준비하셨고 우리는 그 준비된 도움을 받으면서 예비하신 길로 나아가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따라가라고 말씀하셨던 진짜 완전한 순종의 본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순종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참 인간으로 오셨죠. 그리고 참 신으로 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온전한 순종의 제일 첫 번째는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계획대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종종 제가 설교 때 말씀드리는 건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과 비교할 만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인간의 몸으로 오신 거는 엄청난 고난과 고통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셨을 때 제가 지금 팔다리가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상황인데 누군가 저를 결박을 하고 저를 저 땅 한 10m 밑에 파묻어버리고 저에게 숨을 쉴 수 있는 대롱 하나만 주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얼마나 갑갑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그냥 저에게, 우리에게 두꺼운 이불로만 덮어놔도 우리는 숨이 턱턱 막히면서 온몸이 움직이지 못하는 것 때문에 갑갑해합니다. 그런데 저 수십 미터에 내가 그런 상황이 됐다면 어떨까요? 정말로 답답하겠죠. 그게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께서 제약을 받고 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가지시는 박탈감, 괴로움, 그리고 육체의 상함을 입었을 때에 느껴지는 고통, 얼마나 심하셨겠습니까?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거부도 주저도 후회도 하지 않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5절 보면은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 괴로운 순간까지 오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인데 무엇에 순종하는 것이냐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바로 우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죄를 드러나게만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죄인으로 그냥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과 멀어져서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으로 끝나게 되는데 그것을 속량하기 위해서, 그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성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오신 것이죠. 그 갑갑함과 괴로움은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에 정말 명확하게 증거하고 있는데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순종하신 것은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도 있지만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 고통이 얼마나 심한 것이냐면 아까 예를 들었듯이 깊은 곳에 숨 쉴 수 있는 대롱 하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는 것은 어떠한 느낌이냐면 그 대롱을 서서히 옥죄는 겁니다. 누군가가 그 대롱을 옥죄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숨이 점점 막혀오죠. 정말로 괴로움이 점점 심해지는 겁니다. 빠르게도 아니고 천천히. 십자가에서 고통은 그냥 단순하게 너 죽어 하고 나서 칼로 그냥 싹 자르는 것이 아니라 물이 다 빠져서 기진맥진해져서 내 몸이 축 처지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냐면 못에 박힌 곳에 있는 힘줄과 또한 등가죽에 있는 거친 나무에서 이미 채찍질을 당했기 때문에 피부가 다 벗겨져 있는 상황, 근육이 드러난 상황에서 그곳에 가시가 박히는 겁니다. 내려가면서 숨이 턱턱 막히는데 인간은 팔이 들린 상태에서 몸이 처지게 되면 이 아래에 있는 기도가 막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숨을 못 쉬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힘을 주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박힌 채로 힘을 주면은 다시 쓸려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정신을 깨게 만드는 거예요. 그 과정을 몇 시간 동안 겪으신 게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대롱을 천천히 쥐어지는 그 고통을 고스란히 느끼신 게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신 것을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순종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성취되는 것을 이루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순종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 완전한 순종을 우리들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초기 교회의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지금 이 시대에도 선교하시는 분들 가운데 많은 이들이 주의 복음을 위하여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것은 우리 또한 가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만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준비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준비는 바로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로마서 7장 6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감을 얻느니라. 죄송합니다. 제가 로마서 7장 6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믿게 됨으로 인하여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하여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로마서 8장 7절을 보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육신으로는 안 됩니다. 오직 영으로 가능한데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끄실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9절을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성도가 순종한다는 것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세상을 바라봤을 때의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사랑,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다는 겁니다.
우리의 시야는요, 너무나 약합니다. 볼 수 있는, 앞에 있는 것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사리 고개를 돌릴 수 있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다가도 많은 유혹과 시험이 있을 때 우리는 그냥 쉽게 고개를 돌립니다. 아, 저게 뭐지? 하지만 성령님께서는 그 고개를 다시금 하나님께로 맞춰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보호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순종은 우리의 생각의 한계 가운데 멈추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가진 환경에 따라서 흔들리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은 신명기 18장 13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완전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울이 행했던 일, 하나님의 완전하신 가운데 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세워졌다면 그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나 자신을 내려놓는 훈련이 필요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겸손해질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 닮아서 순종하는 사람들, 예수님이 순종하신 그 길을 통해 희망을 얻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이 준비하고 이끄시는 온전한 순종에 나아가기로 다짐하는 복음의 사람, 그리스도인, 바로 우리입니다. 바로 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으로 향하는 복된 길을 완수해 내실 수 있기를, 주님께서는 그 길을 완수하라고 여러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완수하셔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정말로 놀라운 크고 값진 선물을 얻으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